나들아이TV! 안녕하세요 친구들, 우리 친구들의 숲선생님 다람쥐 선생님이에요. 아, 오늘 날씨가 아주 덥습니다. 오늘 삼십이 도까지 올라간다고 해요. 완전 여름 날씨죠 이제. 어, 이렇게 더운 날에도 다람쥐 선생님은 우리 친구들을 위해서 이렇게 영상으로 찾아왔답니다. 오늘은 뭘 할 거냐면, 짜자잔, 보이시나요? 네, 오늘은 숲에 살고 있는 곤충 친구들 그리고 동물 친구들을 한번 만나볼 거예요. 그래서 다람쥐 선생님이 곤충 친구들을 만나서 뭐 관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됐나요? 준비됐으면 따라오시죠. 고고! 고고! 네, 다람쥐 선생님이 지금 이렇게 숲을 지금 돌아다녀 보고 있습니다. 자, 어떤 친구들이 있을까요? 음, 어, 여기 지금 곤충 친구를 발견했어요. 짜잔. 잡아서 선생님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네, 보이시나요? 네, 큰 넓적 송장벌레를 잡았습니다. 큰 넓적 송장벌레. 짜잔. 네, 마구마구 걸어보고 있어요. 에이, 떨어졌다. 어차피 다 자연으로 돌려보내줄 거기 때문에 인사해줄게요. 안녕, 잘가. 빠이빠이. 네, 계속해서 숲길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어떤 친구가 있을까요? 숲에는 오! 개미! 개미굴이에요. 개미굴! 개미집이다. 보이시나요? 꾸물꾸물 개미들 움직이는 모습. 개미 왕국입니다. 여기 바로 꾸물꾸물꾸물 되게 많아요. 으아, 들어간다. 쑥쑥쑥. 개미들, 개미집을 만나봤습니다. 계속해서 가시죠. 어, 숲속에서는 많은 친구들을 만나지 못해서 지금 여기 뒤에 연못 보이시나요? 여기로 한번 연못으로 와봤습니다. 여기 물가에 사는 친구들 한번 또 찾아보도록 할게요. 따라오시죠. 친구들, 지금 여기 연못가에서 다람쥐 선생님 기다리고 있었는데 뱀이 나타났어요. 물뱀! 물뱀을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 다람쥐 선생님이 물뱀을 정면에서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 혀를 낼름거리고 있어요. 보이나요? 물뱀입니다. 물뱀. 지금 뱀이 혀를 낼름거리면서 계속 여기를 바라보고 있어요. 보이시죠? 지금 풀숲 사이에 지금 숨어있는 거 보이시죠? 계속 여기를 향해서 혀를 낼름낼름 거리고 있습니다. 뜰채를 한번 넣어볼게요.
도망간다. 아, 아, 물속으로 사라져버렸습니다. 오, 휴. 아, 일단은 지금 여기는 물이 좀 많은 곳으로 다시 와봤고요. 여기에서 올챙이나 이런 친구들이 있는지 어, 한번 어, 관찰을 해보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가시죠. 오, 물잠자리를 발견했네요. 물가에 왔더니 물잠자리가 이렇게 앉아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보이시죠? 여기 이렇게 앉아있잖아요. 네. 안녕, 물잠자리야. 그리고 이 친구들도 밑에서 이렇게 여유롭게 헤엄치고 있습니다. 짜잔. 휴, 배추흰나비가 나풀나풀 날아가고 있습니다. 짜잔. 오, 배추흰나비 안녕. 고인물? 이런 고인물로 와봤는데 다슬기들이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보이시죠? 다슬기들이 있습니다. 자, 친구들, 오늘 선생님이랑 같이 어, 이제 어, 산이랑 숲이랑 이런 연못가 그리고 개울가까지 돌아다니면서 여러 숲 친구들을 만나봤어요. 아, 이제 인사 시간이 되었습니다. 어, 다람쥐 선생님은 여기서 인사를 하도록 하고 다음 시간에는 더 재미있는 활동으로 우리 친구들 찾아오도록 할게요. 다 같이 외쳐볼까요? 나들아이TV! 안녕.